사회를 맡았는데요. 사회는 시작 종린을 해만 제가 맡았습니다. 먼저 시작에 들어가기 전에 장례 정돈을 좀 하겠습니다. 자리가 매우 협소합니다. 저희들이 자리를 좀 큰 자리를 해서 이 토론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에게 자리를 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프레스센터 대극장도 한 500명에서 700명 들어갈 수 있는 데는 이 참여한 분들의 면면에 이름이 들어가면 예약이 취소돼 버립니다. 아마 문재인 정권에서 제가 유신 때부터 이
전광훈 목사님께서 해 주셔야 제가 좀 두 번째 순서를 해야 부담이 덜할 텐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쨌건 지금 수백만 대중을 이끌고 계시는 구국운동의 지도자이신 전광훈 목사님 바로 다음 순서로 제 말씀 잡혀 있어서 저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큰 영광입니다. 다 이 주동식 대표, 김대호 소장, 또 이래순 대표 같은 좋은 친구들을 둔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에게는 요즘 정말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 이분 대선 후보 지지율 1위를 달린 지가 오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무서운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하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진짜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나라의 장래에 큰 영향을 주고 국민의 물질적 정신적 생활에 큰 영향을 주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까? 왜 386 전대협 대깨문 댓글이들의 비위를 거슬릴지도 모르겠다는 걱정이 되는 그런 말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이러다가 나라가 망해도 괜찮습니까? 존경하는 이낙연 전 총리님, 이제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대깨문들에게 만만하게 보인다고 대통령 되는 거 아닙니다. 당신은 느끼지 못하십니까? 수백만 386 전대협 대깨문 집단이 검은 먹구름처럼 이 나라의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유사 파시즘의 광기가 이 나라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으스스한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 주위를 떠돌고 있습니다. 손영미나 박원순이 죽음에 이른 과정은 차라리 공포영화 한 장면입니다. 386 운동권과 대깨문은 누구입니까? 마오이즘과 주체사상을 요리를 비유하자면 그 베이스로 해서 에콜로지와 페미니즘이라는 양념을 뒤범벅을 하고 지성을 마비시키는 저 오래된 위정척사파의 민족주의라는 싸구려 알코올을 끼얹은 그들의 정신세계는 이해할 수 없는 지경을 넘어서서 차라리 정신과 의사들의 연구 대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지한 성찰과 어른이 되는 과정이 없이 부채의식 가진 선배들과 친구들 사이에서 오냐오냐 우쭈쭈 하는 가운데 40대 50대가 되고 심지어 일부는 환갑이, 내일 모레 환갑이 다 된 그들 해방전후사의 인식과 전환시대의 논리라는 책자들이 그들의 머릿속에 심어놓은 잘못된 대한민국관, 역사관, 세계관, 민주주의관을 정직하게 반성하고 극복하지 못하는 한 그들의 정신분열은 앞으로 더 심해질 것입니다. 이 무식한 하고 건방진 세대가 요즘 젊은이들이 그들을 철없는 삼촌들, 막내 삼촌처럼 느껴져서 20살 나이가 차이가 나도 개들이라고 부릅니다. 개들이라고. 제가 아는 젊은 친구들입니다. 그들이 감히 국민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아는 듯이 단정적으로 말하는 습관부터 고쳐야 할 그들이 정부 예산을 써가면서 요즘 민주시민 교육이라는 것을 하려고 합니다. 당사는 전부 운동권 경력자들, 전교조 교사 출신 은퇴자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이야말로 민주시민이 되려면은 교육을 받아야 되고 훈련을 받아야 되고 치료를 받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결국 교육받아야 될 사람들이 교육을 하겠다고, 멀쩡한 시민들을 교육하겠다고 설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온갖 것을 누리며 잘 살아온 대한민국을 어떻게 봅니까? 인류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새로운 세계를 세우려는 진보적 이상에 따라서 유엔이 총성 감시단까지 보내서 가장 모범적으로 가장 실험적으로 만든 나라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또 한국전쟁 때 6.25 전쟁 당시에 군대를 보내서 대한민국을 구한 것은 미국의 트루만 민주당 정부였고 영국 애틀리 노동당 정부였고, 그리고 바로 애틀리 정부의 지도를 받는 영연방 나라들의 진보당 또는 보수당 정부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렇게 만들어진 최고의 나라에서 지금까지 온갖 혜택을 받으면서 잘 살아놓고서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배은망덕한 놈들, 예찬 전 총리식으로 그분의 어법을 잠시 빌리자면은 불의 자식 같은 놈들이 어찌 진보니 좌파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 전광훈 목사님 뒤에 한다고 그랬어요. 진짜 좀 잘해야 되겠다 싶어서 준비를 많이 해왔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들어 손 들어주십시오. 실로 이 386 운동권을 몰아내고 새로운 진보, 대한민국을 긍정하는 좌파, 뉴레프트가 나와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당분간 그렇게 불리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나라에서 나타나고 있는 새로운 흐름에는 바로 그런 뉴레프트가 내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사 파시즘의 어두운 먹구름을 걷어내고 밝은 햇빛을 이 나라의 앞길에 비추게 할 시민혁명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 혁명의 물길 속에서 제가 며칠 전서부터는 1948년 12월 10일 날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세계 인권선언을 영어 공부 삼아 영문으로 거듭 읽어봤습니다. 저는 그 감동에 온몸이 뜨거워지고 다시 한번 2차 세계대전에서 파시즘과의 투쟁에 목숨을 바친, 전체주의와의 투쟁에 목숨을 바친 수천만 명의 조상들, 자유와 평등한 인권의 세상에 살게 해준 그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에 대한 감사로 마음이 경건해짐을 느꼈습니다. 저는 시민혁명이 승리할 수 있는 새로운 전략 개념으로 뉴 레프트와 뉴 라이트의 좌우합작을 주장합니다. 지난 7월 8일 날 바로 이 자리에서 자유민주시민연합 주최로 열린 토론회에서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제 말씀에 대해서 그날 그 자리에서는 한두 분이 무슨 캐캐 먹은 소리냐, 좌파라면 꼴도 보기 싫은데 이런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좌파는 그런 좌파가 아닙니다. 뉴 레프트는 나와야 할 역사의 필연이고 뉴 라이트도 이미 나왔지만 거듭 new해야 되고 일신해야 되고 그 뉴 라이트는 뉴 레프트가 알을 깨워 나오는 것을 도와야 하고, 그래서 함께 손을 잡고 흡사 72년 전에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들이 그렇게 했듯이 좌우가 손을 잡고 대한민국을 다시 세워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역사의 필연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뉴 레프트라는 짝이 없었기 때문에 뉴 라이트도 실은 충분히 new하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만드느라고 수고하신 김대호 소장 비롯한 모든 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 또 이 토론회에서 남정욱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 지도자들이 더 정확하고 더 구체적인 말씀을 해주실 것으로 믿고 저의 소박한 바람과 순진한 신념을 말씀드림으로써 격려의 말씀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연세대 교수라는 직함으로 불리게 될 날도 이번 달이 마지막입니다. 8월 30일 날 정년을 하게 돼서 이렇게 이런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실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좀 계획대로 안 된 부분이 꽤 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는 발표자로 진중권 요새 아주 날리고 있죠. 그 양반을 좀 같이 자리에서 공동 발제를 우리 김대호 소장님과 같이 하도록 노력을 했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지막에 본인이 발을 뺐는데요. 앞으로 문재인 정부와 싸우려면은 제 생각에는 저 같은 정통 보수우파 세력은 물론이고 신좌파, 스스로 오늘 주대환 선생님이 얘기하신 신좌파 세력과 또 요새 방금 이름을 올렸던 그런 사람들까지 다 힘을 합쳐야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 시작할 때는 아마도 진중권 같은 분들은 그쪽 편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요새 실체를 알고 나서 등을 돌리고 있는데 그런 등을 돌린 사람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야지 우리가 생각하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하고요. 특히 그런 분들이 필요한 것은 지금 저희 모임의 이름이 자유책임 시민혁명인데 사실은 이 자유책임 시민혁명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분들을 우리가 100만 정도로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100만이 만들어지면은 지금 민주당은 물론이고 의회 안에서 우리 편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만 실제 모습은 우리 편인지 아닌지 잘 모르는 이 미래통합당 이분들도 우리가 어떻게 좀 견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분들이 너무 사실 저희 기대에 제대로 맞춰서 활동하지 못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근데 요새 지지율이 좀 오르는 그 현상이 나타나니까 그것에 다시 또 안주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까지도 겹쳐서 저희들 같은 사람들이 좀 적극적으로 시민사회에서는 물론이고 정치적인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그래서 그동안 좀 신좌파라고 이름 붙일 수도 있고 양심적인 나라를 걱정하는 분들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도 있는 여러분들을 모셨는데 우리 김대호 선생님이 한 40분에 걸쳐서 주제 발제를 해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한 10분 정도씩 토론을 하고 또 전체적인 토론을 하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마이크를 김대호 소장님께 넘기겠습니다.